그리고 마릴린 먼로 하면 완벽한 몸매 역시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마릴린 먼로는 백육십육 센티미터 오십삼 킬로그램에 허리는 이십사 인치를 유지했다고 합니다. 이 곡선이 살아있는 볼륨 있는 몸이 아름답다는 기준을 만들어낸 배우이기도 했거든요.
음.
하지만 이런 아름다움이 당연히 그냥 만들어지진 않았습니다.
많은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먼로 역시 단순한 체중 관리 수준을 넘어서 평생 다이어트를 했던 사람으로도 알려져 있기도 해요.
그렇죠.
먼로가 삼십 대에 접어들기 시작하면서부터 체중 관리에 곤욕을 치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어, 삼십 대부터요?
무려 육십삼 킬로그램까지 늘어났다고 합니다. 결국 스트레스, 불안, 이미지 압박을 느끼면서 건강하지 못한 다이어트를 반복적으로 진행했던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음.
당시 그녀가 했던 다이어트 식단을 한번 보시죠. 아침에 생 달걀 두 개를 따뜻한 우유에 풀어서 마시기도 했었고요. 점심은 거르는 날이 대부분이었었다고 합니다. 저녁에는 당근 다섯 개가 끝이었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촬영이나 뭐 중요한 드레스를 입어야 하는 날 같은 경우에는 관장까지
아.
여러 번 했다라고 합니다.
어머. 아.
그녀는 빠른 효과가 보인다면 몸에 좀 무리가 가긴 하더라도 그 방법을 선택했던 타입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녀의 몸은 서서히 병들어가고 있었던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